모하! 오늘은 먹음직스러운 도시락 미니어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소시지, 계란말이, 단무지, 브로콜리까지 진짜인줄 알고 드시면 안 돼요. 먼저 음식을 담을 도시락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모두노리 영상에 빠질 수 없는 면채우기 시간. 구독자분들은 면채우기 시간 없으면 섭섭하실 수도. 똑같은 조각을 두 번 만드는 것 같지만 조금 크게 만들어서 뚜껑이 될 거랍니다. 이제 만든 조각들을 꼼꼼히 붙여 도시락통과 뚜껑으로 변신! 짜잔! 이제 음식들을 만들어줘야겠죠? 도시락에 빠질 수 없는 밥인데 주먹밥! 주먹밥은 손으로 만들어야죠. 미리 만들어둔 밥알을 붙여 주먹밥 완성! 김도 살짝 붙여줄게요. 다음은 부드러운 계란말이! 계란말이 속 고명을 만들어주고 계란말이를 만들어줍니다. 아, 필라멘트가 굳기 전에 빨리 넣어주셔야 돼요. 안 그럼 돌돌 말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칼로 잘라줄 건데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계란말이도 완성! 단무지도 만들어주고 브로콜리도 만들어줄게요. 이쑤시개의 도움을 받아 귀여운 브로콜리 머리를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주세요. 마지막은 도시락에 빠질 수 없는 소시지! 귀여운 문어발 소시지도 만들어줬어요. 문어발 소시지가 귀엽긴 하네요. 왜 도시락에 문어발 소시지가 올라가는지 알겠어요. 만든 음식들을 도시락에 담아줄 거예요. 주먹밥 올리고 주먹밥으로 모자랄까봐 밥도 추가해주고 보들보들 계란말이, 단짠 소시지, 싱싱한 브로콜리, 단무지까지. 아, 도시락을 먹을 젓가락이 빠졌어요. 젓가락까지 후다닥 만들었어요. 도시락 위 표시까지 해주면 진짜인줄 알고 먹을 수도 있는 미니어처 도시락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반찬들로 귀여운 미니어처 도시락을 만들어 보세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